아버지, 어머니가 이제 칠십오 년도에 시작을 하시고 홍대 정문 앞으로 옮기면서 정문 앞에서 이제 호미화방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고, 좋을 호자에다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아름다움을 좋아한다, 뭐 미술을 좋아한다, 뭐 그런 의미죠. 지금 한 사만 가지가 넘어요. 이마트가 보통 만 팔천에서 이만 가지라고 그러더라고요. 손님이 찾는 거는 무조건 갖다 놓자. 우리 직원들한테도 이 사업은 돈 벌라고 하면 안 된다. 손님이 원하는 걸 최대한 열심히 맞춰주고 손님들한테 장난 안 치고. 대한민국 미술이 한 이삼십 년 사이에 굉장히 발전했잖아요. 열심히 하더라도 좋은 재료가 따라가야 그게 작품이 발휘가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한 축을 담당했다. 그런 자부심을 가지죠. 지금 이제 아들이 교육을 받고 있어요. 삼 대째로 넘어가는 거고, 칠십오 년도니까 사십, 한 삼 년 됐나? 조금 더 하면 뭐, 뭐 백 년은 채우지 않을까. <laughs>